곧 전투가 시작된다, 영웅들아.
제천에는 뭐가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 낙내 가도 됩니까, 선장님?
제천에 의림지가
그런 거 몰라요.
뭐라고요?
낙내 가도 되냐고.
있죠.
아, 그냥 가고 싶은 거 하는 거죠. 그거는.
아, 갑니다 그럼.
정원이 열리기 십 초 남았.
거대 망치 집행자 초강타 날벼락. 상당히 쓰레기 같은 캐릭터 같은데요 저거?
여기는 근데 거대망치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사, 삼, 이, 일.
어, 그래요? 제천에는 제천 댐이 있죠.
지나자. 싸워라! 처치해라! 내 모자를
<clears throat> 일 렙 싸움 해야죠 당연히.
아니 뭐야, 운수하지 왜 말표했어요?
네, 왜요?
양심 없는 픽이잖아.
아니, 루시우로 이미 검증을 했기 때문에 더 할 필요가 없네요, 사실.
신드레이를 위하여.
어?
아, 벽 맞으셨다. 벽 맞았으면 가야죠.
아 진짜.
빠르고 조용히.
어, 줄 나왔네?
아, 하나, 도발하죠? 하나 잡았다고?
아니 앞점프요? 어, 뭐, 뭐야 저거? 아, 앞점프가 아니었구나.
전진하자.
<laughs>
개값이죠?
저는 낙내 좀 싸우면 안 될까요 여기서? 야, 쟤 투지원 가네.
아니 포엘라님 나다 싶으면 가라고요.
<laughs>
음?
헤행.
이제 좀 도적처럼 생각하는.
어? 어? 낙내 코인 쌓인다.
귀환할 시간이야.
아니 근데 두 번째 번개가 왜 아- 영웅을 안 맞춰요?
그거 원래 잘 안 맞아요.
그래서
아 그래요?
라인 밀어 넣었을 때
쌓기 힘든 건데.
알겠어.
제가 라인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 라인 다
어.
어, 잠깐만.
정리됐을 때 그때 쓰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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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내 코인.
이거 제가 라인 닦으면 안 되는데, 이거.
저희 볼 사람 없어요. 낙내라서.
정크랫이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나마?
아니 아니 내 보면 미드가 또 낙내 못 싸움. 이거 라인 좀 밀어줘야 됨. 그냥 그냥 힘들어도 발리라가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전진하자.
이거 내가 닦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이길 필요 없는데.
나도, 저도 못 이겨요.
야, 힐 때문에.
아, 이기, 어, 이기네?
우아가도 못 이겨요 줄은.
이기는데?
아니 어떻게 말퓨가 이기죠?
특성을 선택.
낙내 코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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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안 죽어요?
이겼거든요? 역시 싸대기 특이 짱이다. <laughs>
어두운 길을 만.
영웅들이여, 잠시
아.
어떻게 이긴 거야?
후면 밤이 찾아오니 준비는 됐겠지?
이제 좀 도적처럼 생각하는.
저 진짜 라인 좀
야, 넘어간다, 넘어간다.
와, 쓰라 어 개안 죽다 진짜.
바꿔주면 안 돼요? 저 라인 좀 바꿔주면 안 돼요? 저 언제까지 힐 닦, 아, 뭐냐, 라인 닦아야 돼요?
마나헤이를 가야지 마나를 줘야 되죠, 그죠? 아, 낙내 코인이 많이 쌓였네요. 십일.
그거 발리라 그냥 발리라 못 봐야 돼요. 돌아다녀도 지금 킬 나올 구성이 아님.
그들을 처치하고 씨앗을 차지해라.
그죠. 발리라가, 발리라가 지금 희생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 낙내 때문 아닙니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그건 맞아요.
맞아요. 낙내 안 갔으면 되잖아요.
아니, 누군가 성장하려면 누군가 희생이 있어야 돼요.
뭐 낙내 가면 되죠.
어.
어.
발리라가 못 보고 낙내 가도 되는 거라서.
어. 어, 잠깐만요.
어, 다 죽는 각.
음흠.
뺄게요.
아, top 경치 타네, 쟤네 근데.
날 쓰러뜨린 놈
낙내 코인.
경치 비슷.
해줘야겠. 음, 좋은 생각이 났어.
용을 써버렸거든요?
어?
저 나중에 질 때 어떡할라, 질 때 어떡할라 그러지, 저거?
야, 낙내나 맞아, 그럼. 이 자식들이, 어?
우리 후반 가면 더 좋아서.
응. 아직 황금 맞고 죽으려고 아주 환장하겠네.
이 자식들 인성 쩌는데?
어, 저 겐지 잡을 수 있다. 겐지 잡았다. 나이스.
빙.
나이스.
선장님, 이거 후속타 갑니까?
좋습니다.
난
이거요?
소용돌, 소용돌이 치는 무기가 좋아요?
어둠 속에
후속타가 좋아요?
아, 소용돌이는 일단 가면 안 돼요. 그건 쓰레기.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후속타 갑니다.
구독자 아니면 선조의, 선조의 핀가 그거죠.
하면 좋아.
이거 위에
빨리.
아, 그건 무리하지 마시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래 먹고 있음.
네, 위에 먹죠. 사장님이랑 밑에 먹어야겠다.
쓰라 올라가요. 쓰라 올라가요. 제가 보고 있음.
아, 오케이.
나쁠 것 없지.
아, 나 낙내 쌓으려고. <laughs> 혹시 두 명 있으면 낙내 쌓으려고.
낙내병 걸렸어, 어떡해.
거기 싸우러 가면 죽어요.
처럼 생각하는
줄이라서.
한 번 죽는 대신 한 번 낙내 키우는 게 더 소중한 것 같습니다.
앤드레 아르. 내가 맡겠어.
겐지 저거 죽거든요?
또 애들 올라가요.
아이고.
애들 올라가요.
무사히 넘겼구나.
그냥 먹고 빠져요. 그거.
날 봐주기가 하지.
먹고 빠져요.
겐지 잡았는데, 아.
저희 캠은 누가 돌아요?
캠요?
쓰라리 돌.
캠 지금 돌, 돌, 돌 때 아니에요?
상대도 안 도는데 뭐.
어, 아, 이거, 이거 하나 먹.
돌 거면 쓰라리 돌아야 되는데.
아, 나 낙내 쌓아야 되는데 이거 왜 쳤습니까? 예?
<laughs> 잠깐 먹어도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나 벌써 낙내가 십육이에요.
벌써 십육이라고? 아무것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하고 뒤에서 Q만 썼네, 진짜.
그러니까 Q만 썼는데.
그거 원래 낙내가 정크랫처럼 라인 밀어주는 캐릭이랑 같이 서 있으면 잘 쌓여요.
아, 그랬구나.
같이 쭉쭉 싸우면 됨.
그럼 마이플 내려가고 정크랫 올라오세요. <laughs>
나쁠 것 없지.
좋아, 또 쌓았다. 어, 뭐야? 안 쌓았네? 어떻게 두 명이 붙어있는데 안 맞아요?
어, 이거 아우? 안 되나? 오케이.
야, 이게 왜 안 맞아? 아, 이게 어이가 없네?
아니 이거 발리라가 볶아야 되는데? 나 내가 갈게요 일단.
괜찮습니다. 제가 잘 싸울게요.
내가 맡겠어.
개꿀이거든요, 지금?
특성을 선택해.
야, 이게 안 맞아? 미안합니다.
아이고, 날라갔다.
미안합니다.
죽었다. 와, 안 도와준 겁니까? W로?
응, 알겠어.
알겠습니다.
W가 안 맞았어요. 안 도와준 게 아니고 안 맞았어요.
<laughs> 아, W로 걸어줄 줄 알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나 세계분리 괜히 갔나, 이거?
엔드레 아니.
어, 예, 예, 예. 잡아요.
적이 시들었다. 강철의 맛을 봐라.
좋습니다.
좋습니다.
쟤네 딜이 많이 부족하네. 그죠? 투지원과의 겐지밖에 없네?
아니 저걸 어떻게 솔킬을 땀?
힐,
솔킬 다 나한테 했다는데요, 뭐.
힐딸 욕심 엄청나잖아요, 저거.
아 인정.
예? 힐딸 욕심 또 엄청나기 때문에.
그런 이연킬, 삼연킬.
야, 끌지 않았습니까?
와 좋아요. 방금 거의 프로게이머였음.
근데 야, 방, 야, 근데 반응 속도 오지네요. 바로 터치네요, 그거를.
학살의 시작.
방금은 진짜 거의 프로게이머였음.
어, 좋습니다. 원래 궁은 이렇게 쓰는
입니다.
전진하자.
거죠.
약 올리는 거에 약 올리는 걸로 똑같이.
약 올리는 거는 이따가 핵 앞에서 하면 됩니다.
삼십 초 후면 밤이 찾아올 것이다.
그죠?
재미를 볼 준비는 되었느냐?
칭찬은 저도 춤추게 만듭니다. 포엘라는 보이지도 않고
아니 제가 어르신을 춤추게 만들어야 돼요?
어둠이 길을 만든
음.
음.
그렇게 어르신은 아닙니다. 여기 최고 어르신은 저기에 웅 아저씨.
이거 문 미리 깨놔야 될 것 같은데? 어, 역시, 역시.
어?
문 미리 깨놔야 됩니다.
<laughs> 지금 지뢰밭이라 못 옴, 저 두벅이는.
아야, 낙내 한 번만 쌓아주겠니? 어우, 야, 왜 안 됐지?
아무도
누가 탑니까, 근데?
도망가. 위에 거 먹어요, 위에 거. 위에 거 먹어요, 위에 거 먹어요.
보스 좀 위험할 것 같아요.
네,
누가 타나요?
자, 무라딘 너무
도망가. 위에 거 먹으면 돼, 우리는.
바람의 은총 가면 돼. 아니, 잠깐만.
위에 거 먹죠.
허리 늑대의 은총을 가면 되나요?
예, 소리 늑대 가면 돼요.
좋아.
알겠습니다. 우리 저거 누가 타요? 식물은?
시간요? 스랄 아니면 발리라. 둘 중 한 명.
아, 타세요.
발리라가 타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요?
<laughs>
예, 발리라가 타는 게 제일 낫죠. 뭐 스랄이 타도
내 길은 내가 뚫는다.
어, 잠깐만.
예. 우리 원수화령님, 아,
쟤 아까부터 우리만 쫓아오는데? 너무 무서운데?
뭐 쫓아오고 싶나 보죠.
너무 약 올렸나?
원수화령님 아, 오늘 상당히 순종적이야.
있어 말들었으면 말할 여유가 없어.
어, 어, 죽는다.
오케이.
혼자 죽으면
어?
아이고.
트롤임.
어? 빠져, 빠져, 빠져.
먹었으니까 됐습니다.
하남? 우리 저거 다 먹었음. 저는 그냥 경치 챙길게요.
밑에 막아요, 어떻게? 내비둬?
예? 가긴 가야 되는데 쓰라리 일단 가요.
응.
저는 경험치 좀 라인 밀면서 가게.
이거 열네 할 수 있지 않아요? 안 되나?
저거 쳐도 되는데 우리 한 명 죽었으니까 안전하게 가죠.
네, 오케이.
이거 여차하면 줄 잡아도 질 것 같은데 저거 깨면. 어, 우리 이거 쳐요.
동선 낭비.
이거 쳐요. 그거 미드 빠지고 미드 빠져요. 그거 세이브 안 될 건데 우리 또 빠지셔야 되는데 죽었다. 야, 먹고 빠지죠 이거.
어, 안 죽었어, 아직도?
야, 살면 대박.
아, 시간 많이 끌었다.
이거 조금만 먹고 우리 백 개 먹으면 이제 빠져도 돼요. 오케이, 다시 백 개.
백사 개입니다. 안 올 것 같은데?
안 오는데요?
더 먹으면 안 돼요?
아, 그거 마저 먹으셔도 되는데 저 견제 좀 하게.
예.
오케이, 다 먹었다. 이득 이득.
날이 밝았다.
우린 하나 더 나옴.
너무 안심하지 말아라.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테.
내가 타.
자,
씨앗은 그 정도면
저거 살아나는 대로 해. 다시 타면 될 것 같네요.
어, 네.
이제 나의 공포가 자라나리.
사실 타려고 죽으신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공성 쳐요.
원사형님 오늘 상당히 매너가 좋으시네요.
너희의 노력이 결실을
그죠?
원래 바로 죽었어야 되는데 괜히 더 일찍,
맺을 시간이다, 영웅들아. 나의 공포를 깨우거라.
언제나 안 좋았다는 얘기잖아요.
바로
괜히 더 버텨가지고
아니, 아니, 그, 아니.
너희의 공포가 살아 움직인
아니죠.
사천지.
공포를 적들의 시체를 거두어라.
어허?
나 살려고 궁 쓴 겁니다. 죄송합니다.
네.
넘어갈까봐.
잘했습니다.
특성을 선택해.
낙내 코인 좀 쌓자. 어?
요,
적의 요새가 무너졌다.
어? <clears throat> 빠지세요. 우리가 특성이 앞섰는데 졌네요.
아니, 왜 쓰랄만 잘렸죠?
아, 그,
일 일 일 일 일 일 일 일 일.
어, 그거 못 잡으면, 어, 오케이. 됐다, 공 뺐다, 이득이다.
괜찮습니다.
우리는
미드 밀고 있습니다.
던져봐, 던져봐.
자, 묵직하게 밀고 있습니다, 미드.
좋습니다. 용병신 했네요. 코엘라 세거든요 지금? 근데 질 것 같은데 왠지?
성체를 날려버려.
이거 이기는, 이길 것 같은데? 무라딘이라서.
질 것 같아? 그럼 뭐 용을 쳐요, 용을, 용을.
무라딘 이거만 패면 됨. 이거만 패면 이김.
어, 누가 넘겼어?
와, 참전. <laughs> 근데 저거 죽은 것 같은데? 저 말 못 타가지고. 어, 죽었다. 이제 얘 패면 이김.
아,
저거 무조건 이김. 무라딘 탱커 싸움 졸라 세서. 졸라 세잖아.
코엘라 보소. 진짜 키레 미친놈 같네요. 그죠? 마, 만화가 하나도 없어요.
야, 우직하게 핵미셨잖아.
색깔이 치고 있어. 아깝다.
<laughs>
네 마음대로.
백삼십칠 퍼센트.
<laughs>
아니, 저분 왜 이렇게 우직하시죠?
겁나게 우직하네요.
살면 대박.
이제 좀 나아지나 했.
아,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까비.
할 거 다
이제 빼야
리얼 할 거 다
했어.
될 것 같은데, 우리도 슬슬.
했음. 이득.
음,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빼죠, 이제.
완전 개이득이죠? 역시 남자는 우직해야 된다.
요새를 파괴했다.
근데 저분 여자일 수도 있어요. 목소리 저래도 여자일 수 있다.
왜?
투사 먹습니까?
약간, 음, 미투 당할 것 같은데. 음.
<laughs> 투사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죠?
네. 우리 선장님의 그 고급진 오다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허락 맡아야 돼요.
영웅들아, 어둠이 내린 달빛이 빛나는 아름다운 정원을 보듯이
모르는 거.
어, 보엘라 가봅니까, 그거? 혼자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쉴드 끝나면 들어가죠.
초강타? 코엘라 초강타?
저 내려가요, 내려가요. 어? 잡았다. 나이스.
이야, 저 내려가요.
가요, 가요.
야, 야,
돌아요, 돌아요.
어, 졸라 아파.
머리 발리라.
돌아요.
줄 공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보엘라
뺐어.
어, 가자, 가자.
들어가.
일로 가자.
아, 못 드셨죠?
저주를 내리기 참 아름다운 밤.
아, 나 갔다.
어?
아이고. 어? <laughs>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아이고.
어?
죽을 시.
아예 버려, 버려.
아, 미련 가지지 말고 그냥 튈걸. 미련이 또
난 어둠 속의 칼날이다.
발리라 열심히 먹고 있죠. 우리 또 한번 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생이만 먹어도 먹을 수 있겠네.
여기 밑에는 포기하고 올라갈까요?
올라가죠?
예.
그거 위에 덮쳐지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또 마스터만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알아서 해야 됩니다.
아, 그렇네.
어, 여기 왜요? 여기 가로씨. 그거 오는 거 한 명이 시야 보고 있어요. 말퓨가 말퓨가 시야 봐주고,
이제 좀 도적처럼 생각하는군.
쓰라 리치죠. 말퓨가 시야 봐주고. 이거 부시로 땡겨서 먹어도 되는데.
전진하자.
일단 그럼 오른쪽 아래 포지션 잡아요. 오른쪽 아래에서. 오른쪽 아래로 빠질 수 있는 포지션.
일로 오세요. 원수화령 양이 됐습니다.
어, 시야 봐줬는데 여기 바스는 빠져요. 빠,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도발 빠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오케이.
아홉 개, 아홉 개?
다시 쳐요.
아홉 개?
다시 쳐요. 이거 치고 있음. 치고 있음. 다시 쳐요.
응.
응, 알겠어.
아, 이득. 좋습니다.
너희끼리 하고 있어봐.
이거 그냥 미드 핵 달려도 끝나긴 할걸요?
예, 그럴 것 같은데.
태양이 떠오른다. 내 아이들은 잠시 잠들어야 해.
어?
이십, 이십, 이십 찍고 가면 돼요.
특성 적이 공포를 생성해.
좋아, 이십.
이거 재밌어지겠.
또 까부네, 저거. 겐지 또 까부네.
공포가 기다린다, 영웅.
<laughs> 이겼다, 겐지.
어서 그 힘을 찾아.
일 대일 이겼다, 일 대일.
아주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아니, 겐지를 어떻게 일 대일을 이기지?
적의 생명을 빨아먹으리라.
<laughs> 아, 겐지 너무 웃긴데?
쟤들 진짜 이상한데?
아, 겐지도 일 대일 이겼다.
아, 미드 핵 치러 가야지.
네. 아, 배 아프다. 안 돼, 아직 끝내면 안 돼.
아,
인성질 해야 돼, 인성질 해야 돼. 아직 끝내지 마십시오. 안 됩니다.
좋습니다. 나 낙내 하나 남았는데.
아직 튀지 마십시오. 원수님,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똑같이 해줘야지, 솔직히. 똑같이 해줘야지.
좋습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이겼지, 방금?
아파줬다.
방금 일 대일 어떻게 이긴 거지?
가볍게 이겼네.
너희들의 몫을 잘 해냈다, 영웅.
정말 가볍?
아니, 싸다고 때리고 들어, 그, 뭐지? 궁 썼길래, 황금 한번 써주고.
와, 포엘라 역시 저렇게 킬딸에 미친놈처럼 엠브이피 먹음.
역시, 게이.
어, <laughs> 진짜 킬딸이 진짜.